있지만 모르죠.
스캠 스캠. 아, 늠름한 대한민국.
왜냐면 선수들한테는 우승이 걸려있기 때문에 아, 퇴근 시간 이미 결승까지 온 선수들에게 퇴근은 없어요. 뒤는 없어요.
네. 없어요. 무조건 이겨야 돼요.
어, 우승 트로피를 가져가느냐 아니냐의 차이가 있지.
아, 근데 지혜송 선수의 저 마인드 컨트롤은 정말 대단해요.
표정 변화 없어요.
예, 표정 변화 없어요.
네. 뭐 확실히 뭐 엘제이 구팔칠이 님 처음보다는 확실히 표정이 좀 밝아진 분위기고, 이번 판에 지혜송님이 어떻게 받아치느냐 여기에 따라서 이제 완전 분위기가 또 달라질 수 있죠.
그렇죠. 나왔습니다.
자, 어, 지혜송님 또 프레스티로
또 프레스티예요.
오,
나왔고요. 네네.
양쪽 선수 덱의 변화가
서로 이제 카타르시스 킵했어요.
없죠.
네.
덱 변화가 없는 걸로.
뭐 사실상 아까하고 똑같은 미러 매치라고 보면 돼요.
어. 이제는 그럼 밴 픽의 싸움만 있겠네요.
거의, 거의 똑같은. 그렇죠.
야, 지혜송 선수 설마 알리를 못 뽑은 건 아니겠죠?
자, 자,
아, 있어요.
예.
예, 있어요. 아, 그 슈하고 달기를 밴했고요.
어, 왜 이따가 한번 기회가 되면 물어봐야겠어요.
예.
어.
왜 알리를 넣지 않으셨나요?
근데 이게 메타트론을 어쨌거나 포워드를 쓰면 프레스티가 나쁘진 않거든요. 그런 점도 있어요. 뭐냐면 그 투어시가 아무래도 프레스티 잡기가 좋은 거다 보니, 네네.
아하. 투엇이 아무래도 프레를 때리면 마비 걸리니까.
그런, 예, 그리고 지혜송님은 특이하게 정말 특별한 상황이 아니면 거의 카타르시스를 반드시 킵하거든요.
아하.
에이스를 정하고.
카타.
뭐 그럼 본인 입장에서는 아, 뭐 아까는 내가 그냥 실수다. 어, 이번에는 제대로 할 수 있다.
실수다.
이렇게 생각하고 하는 걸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나는 프레덱으로도 충분히 할 수 있다. 아까는 실수였다.
네.
라는 거 증명해 내겠다. 라는 게 지혜송의 생각으로 보여지는데요.
서지호 밴에 달기 밴인데 뭐 이거는 저는 꽤 좋은 선택이라고 봅니다.
서주ban, 달기ban.
네.
그리고 지혜송의 밴은 지금 미드 사이드 둘을 밴했습니다.
그리고 뭐 프레스티가 액티브가 제대로 켜져 있으면 뭐 사이퍼 상대로 딜 억제력이 나쁘지 않은 선수이기 때문에.
아하. 예, 딜 억제력 좋을 수 있는데 사실 알리와의 어떤 차이점이 확실히 피부로 체감되는 게 내려갔다 다시 왔을 때예요.
네. 네네.
그 피젠, 피 회복, 에이치피 회복력 차이가 정말 큰 것 같습니다.
그 뭐 그런 건 있죠. 아, 네. 지혜송님 루시펠이 들어왔고 발키리 베스가 들어왔네요.
자, 어쩌면 마지막 결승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삼 경기로 가는 교두보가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의 박수와 함성으로 그 경기 직접 확인하시죠.
우후! 성공은 지혜송! 자, 지혜송 선수 액바 시작 좋아요.
자, 오,
슈를 뚫고 갑니다.
오.
애쉬예요.
네. 애쉬, 아, 애쉬군요.
애쉬 선택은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하고, 근데 그래도 뭐 첫, 어우, 이겼어요,
어,
야.
애쉬가.
이거 엘제이님 웃어주는데요.
시작부터
근데 뭐 애쉬, 애쉬가 예전과 달리 성쿨이 있어서 저
자, 다음 공 선택은
난 외계인에게 세상을 넘겨줄 순 없지.
상황에서 뭐 액티브를 쓰거나 뭐 이런 상황은 나올 수는 없고 뭐 하지도 않을 거지만 첫 번째 애쉬입니다.
사이퍼 시작부터 애격 들어갑니다.
네, 어우, 준수한 딜입니다.
오, 그렇게 위협적이진 않았습니다만 기분은 상당히 좋을 거예요.
뭐 근데 뭐 루시펠 수비 쿠션 둔 상황에서 저 정도면 전 뭐 양호한 딜이라고 보고요.
엘제이님 시작부터 양호한 딜.
예. 자, 카타르시스 패스를 돌리겠죠.
자,
이 상황에서.
야,
경기
어?
아, 이게
가오뚱.
아, 이게
딸피로 이게 참.
메타트론이 덤벼들다가 터지기를 바라는 걸 수도, 예, 결국은 터졌네요.
지금 나를 도와! 감히 나를 저 건 없을 텐데.
아라라라라라라.
자, 세레가 먼저 아, 예, 슈군요, 슈.
자, 슈가 한 번 더 공격을 할까요? 뭐 스택이 쌓이기 때문에 결국은 하는 게 더 방금과는 달라지긴 할 겁니다.
애쉬를 뚫었어요.
이번에는.
결국엔 뚫습니다.
네.
역속이지만 두 번째는 뚫었어요.
그렇죠.
자, 아인을 면전에 두고 있습니다.
한 번 더.
선택은 부딪힘이었고요.
외모 마음에 들어?
자,
공은 갖고 올라갑니다.
방금 좋은
어우, <laughs> 협수가 떴어요.
오우, 협수. 서주 일단 반피 빼놨고요.
뭐 액티브 쓰고 내려갈 확률이 제일 높겠죠.
그림 한번 그려볼까?
액바 관리 잘하네요, 엘제이.
알 수 없는 표정인걸?
여기서 패스를 해서 유나비한테 과연 찬스가 올까요? 이거 제가 저도 이게 좀,
아, 세레가 라이브 투디였으면 더 좋았을 텐데요.
잘하는 건지 모자란 건지
예.
아, 모자라요.
모르겠네.
조금 간발의 차이.
십일 모자랍니다.
이런 뭐 가로막기 해버릴 거고, 네, 발키리 베스로 빼앗겠죠.
발배, 단단한 발배입니다.
용기는 인정하죠. 환영해.
게다가 순속성.
그리고 패스하면 또 팀 액바 다시 차고 그냥
오우.
발배가 부딪혀봅니다.
공격을 했네요. 이건 아마 서지오 액티브가 차 있어, 아, 서지오 액바가 차 있어서 그대로 한 것 같아요.
아하.
네.
말하지 않아도. 그럼 너무 시시하니까.
일단 공 건네 받았습니다.
먼저 움직입니다, 멜리사.
이건 뭐 가로막기하고 메타트론으로 빼들겠죠.
그러겠죠? 뺏을 수가 있을까요?
이건 뺏을 확률이 좀 높습니다. 이번에는 한 번 더 시도하겠죠.
한 번 더 갑니다.
액티브를 썼었기 때문에.
공격진에서의 메타는 진짜 역할이 뚜렷해요.
이건 무엇인 걸까?
그러네요.
이게 메타트론 착각으로 인해서 알게 모르게 지금 상황들이 좀 많이 꼬이고 있는데, 아, 예, 역습하지
나 불렀어? 거기서 잘 보고 있어.
오우.
못했어요.
점이야. 나 불렀어?
알리. 하지만 에이치피 회복으로 내려가면 다시 만피가 되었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거기서 잘 보고 있어.
음?
잘하는 건지 모자란 건지
자, 유나비한테
띄우나요?
모르겠네.
모르겠네.
액티브 찬스인데, 근데 위에 멜리사가 액패를
유나베가 띄우나요?
나는 지금 널 보고 있어.
한번 썼었기 때문에,
애쉬봉 잡고 고민합니다.
아니 근데 지금 슈가 먼저라서 슈가 이제 덤빌지 말지를 고민하는 거죠.
어, 슈가 어.
역습을 칠 수 있을까? 가로막기를 하는 거고, 네, 라그나로크로 이건 역습 한번 시도해볼만 하죠.
안 가네요. 아하.
이거는
안전하게
분석 끝.
아니면 그냥 가로막기 할 수도 있어요, 이것도.
유지할 가치 없음.
근데 역습을 시도를 했고 딜로 잡았습니다.
널 마음이 앞서가네.
성공을 했네요.
이게 동조하면 아무래도 웬만한 전투력은 나오기 때문에.
아.
<clears throat>
야, 긴장감이
자,
얼른 끝내자고!
넘칩니다. 지금 액바들도
이걸 아마 하, 그대로 올라가는 게 맞...
끝내줄까?
이게 누군가에겐 마지막 승부가 누군가에게는 어, 다음 진출을 위한 교두보기 때문에 신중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그렇죠. 이게 되게 무서워요. 멜리사가 <laughs> 올라갔다가 아니 멜리사 앞에서 듀란 올라갔다 역습 당하는 걸 선수들이 실제 라이브에서 되게 많이 경험하거든요.
이것도 모두 예상한 대로. 잠깐 시간을 벌어줘야 돼.
그렇죠.
네.
왠지 어시스트니까 쉽게 뚫을 것 같은데도 저 역속성 때문에 저 큰일이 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laughs> 두 번째 슛입니다. 어우. 근데 뭐 이건 아무래도 라이너시 패스는 아니라서.
아, 프레스티.
그리고 디버프를 지우고
이거 생각보다 어우, 에이치피가 많이 까여, 깎여 있는 느낌입니다.
그냥 내려갔습니다.
회복이 잘 안 되기 때문에 긴장해야 돼요.
뭐 아무래도 유지력 면에서는 알리가 좀 더 훨씬 더 좋기 때문에 프레스티 프레스티랑 비교를 하면
유지력의 알리입니다.
무모한 시도였어요.
그렇죠. 사실 프레스티는 이만큼 뭐 뽑을 만큼 또 뽑았고
또 발키리 베스가 또 아 근데 포워드
두려움을 이고
어,
아하.
성과가 되게 좋아요.
전진하세요. 내가 함께합니다.
알리가 맹활약을 해야겠지요. 어쨌든
이거 돌파를 아 그냥 슛을 바로
액바가 반짝반짝! 일단
그래도
때리네요.
때리네요.
뭐 이거는 발키리 베스 패스라서
얼른 끝내자고!
아하.
그렇게 센 건 아니고, 그리고 사이퍼는 뭐 어쨌거나 사이퍼도 이제 스택이 여섯 개 스택을 다 쌓은 상태가 최고의 딜이기 때문에
당장 끝내줄까?
아하.
딜포텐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그 상황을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거 근데 들이대기 되게 무섭거든요. 역습 다
싫은데 이래라.
내려오네요.
아,
내려오네요.
듣기 싫어.
내려오네요.
멜리사 어 잠깐 이거
멜리사 에, 에쿨이 살아있던가요?
네.
예.
반짝거리는
어
두 내버려.
상태인데
이거 일 대일 상황이 나올 것
일 대일이잖아요.
넘겨주고
같고 이거 조금 많이 위험한 상황인 것 같은데 이거 좀 많이 위험한 상황인 것 같은데 끝날지도.
위험한가요? 일 대일 찬스인데요. 일 대일 찬스에서 알리를 때립니다.
아
아,
나 불렀어? 거기서 잘 보고 있어.
잃어버린 위험을 찾습니다.
말하지 않아도 그럼 너무 시시하니까.
위험.
네가 바로 소원이지.
위험하다고 했습니다. 분명히 털보가. 털보가 실제로 한 말.
근데 생각, 생각보다 딜이 많이 안 나왔네요.
네, 한 말.
관통, 관통 부분에 문제가 좀 있는 것 같은데
올라갑니다.
아무래도 아까 서지오 밴 하면서 관통 확보가 좀 덜 된 것 같아요.
아하.
그리고 애쉬로
공은 넘겨주고
쿠션은 사라졌고.
했고요.
오, 일단 한숨 돌리는 jiyessong.
그래도 내려와요. 네.
슈는 다시 시도할 거고요.
아 이게 슈로 내려가고요. 근데 그래도 알리가 먼저 움직이게 되거든요.
뚫었네요.
패스를 하게 되면.
아직 예, 액티브 빼주고.
그래서 그냥 슛을 쏘네요. 네.
나 불렀어? 거기서 잘 보고 있어.
아 이게 되게 <laughs> 무서운 상황인데 지금이
서지호는 아직 못 살아났고. 아하! 메타가 활약하는데요. 또 액티브 빼주고.
지금 생각보다 수비진들 때문에 좀 많이 위험한 상황이네요.
나 불렀어? 거기서 잘 보고 있어.
위험하다고 했습니다.
죄송합니다.
털보가
털보가. 털보가 그랬습니다.
메타트이 지금 이렇게 피가 적은 상황에서는
나 불렀어?
계속 착각을 하면서 네, 액션바에서도 많은 유리한 고지를 점령하게 되거든요.
거기서 잘 보고 있어.
아하.
그리고 이게 또 역습 성공했고
정말 이걸로 괜찮은 걸까?
성공했어요. 볼 점유율은 대단히 높아요, 지금.
이제 액티브가 다 사라졌어요.
예. 뺄 거 다 뺐고.
그리고 액티브 쿨은 아직 한참 남았어요.
나 불렀어? 거기서 잘 보고 있어.
이게 알리는 팀에서 액티브 쓸수록 액티브 쿨도 좀 줄어든 선수인데 지금
이 정도쯤이야.
아하.
계속 일방적으로 맞으면서
나 불렀어? 거기서 잘 보고 있어.
좋은 건 다 갖고 있네요.
액티브 쿨이 줄지 않는 상황이거든요. 지금 그래서 지금 계속해서 <laughs> 액티브를 켜지 못한 상황,
맞고 있는. 아.
무모한 시도였어요.
아까와는 달리 그런 상황이고요.
환영해.
발키리 베스트가 또 역습하는데 성공했습니다.
어쨌든 일방적으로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볼 점유율 유지하면서요. 하지만 알리는 아직도 굳건합니다.
그리고 이제 점점
자, 승부 타임인가요?
위험한 상황이 다가왔어요.
지금 아직 서지호 쿠션이 살아나지 못했죠?
다시 액티브 패스 서지 아직 살아나지 못했고요.
던집니다. 이거 지혜송 승부수예요.
액티브 없고요. 좀, 야, 이거 되게
오,
일 대일 찬스입니다.
위험합니다.
그래서 몇 번째 때리나요? 야,
아, 삼천.
얼른 끝내자고! 지금 당장 끝내줄까?
이게 뭐 아까 서지호 밴한 게 결국은 루시펠이 들어오면서 이제 저쪽 지혜송님 수비진은 더 좋아지긴 했지만
부정적인 반응 기대해보겠어요.
아하.
사이퍼 딜은 아무래도 조금 더 억제력이 생기긴 했어요.
나 불렀어? 거기서 잘 보고 있어.
아하.
관통이 망관통이 나오지는 않고 있거든요.
부탁할게! 나 불렀어? 거기서 잘 보고 있어.
그런데 지금 지혜송은 거의 모든 걸 다 걸어본 느낌인데도 사실 여의치 않았거든요, 딜이.
얼른 끝내자고! 지금 당장 끝내줄까?
그만큼 단단하기도 하고 본인이 준비한 뭔가를 펼치지 못해 답답하기도 하다라고 보여집니다.
근데 네, 그렇긴 한데 지금 어쨌거나 중요한 건 메타트론이 계속 움직였었기 때문에 지금 포워드 라인 쪽은 지금 액션바가 되게 엉망이에요.
어디 한번 각 좀 재볼까?
지금 엘제이 구팔칠이 님이.
아하.
그래서
엘제이님의 예, 액바 관리가 힘들었던 상황.
이런 테크닉은 본 적 없을걸?
뭐 하지만 유나비가 이럴 때는 유나비가 짱 좋죠.
그렇죠. 자, 엘제이의 날카로운 반격이 들어갑니다. 멜리사가 던지고요.
자, 이번에 얼마만큼, 아, 근데 협수가 떴어요.
아, 협수 떴어요. 애객액인데요. 야,
아우, 이번에 협수 안 떴으면 진짜 위험한 상황이 될
이 정도
거의, 예, 거의 딸피 남았겠죠.
뻔했네요. 네. 뭐 하지만 아마 카타르시스로 다시 올릴 거고요.
자, 시시각각 옥죄어 옵니다.
이 발걸음은
지혜송
이번 기회에 제가 볼 때는 지혜송님이 확실하게 득점해야 됩니다.
모두의 구원으로 이어지겠.
득점.
네.
확실한 득점.
유의미하게 득점을 해야 돼요. 왜 그러냐면 이제 프레스티도 좀 사정권이거든요.
나 불렀어? 거기서 잘 보고 있어.
그리고 사정권이고 결국은 유나비로 퍼올리면 포워드 라인의 액바가 메타트론으로 엉망을 만들었다고는 해도 네, 그렇죠.
예. 어쨌든 각은 나오니까요.
어쨌건 각은 나오거든요.
예, 패스각이 나오니까요.
네, 그래서 이번 제가 볼 때 이번에는 무조건 지혜송님이 뭔가 여기서 끝을 낸다라고 생각을
말하잖아도 그럼 너무 시시하니까.
예.
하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네.
지혜송에게는 엘제이의 덱 구성이 정말 전략적이기 때문에
괜찮은 걸까?
근데 이런 이러니 저러니 해도
유연성이
말하잖아도 너무 시시하니까.
결국은 점수를 못, 그러니까 데미지를 못 주고 있는 게
아, 이거 역습 당하면 되게 뼈 아플 것 같긴 한데,
자, 어느덧 알리의 피통은 만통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스멀스멀 차오르고 있죠.
자, 뭐,
근데 또, 야, 근데 진짜 계속 때려요.
우와!
아, 그러나.
하지만
얼른 끝내자고!
뭐 이거는 어시스트 패스 받은 슛이 아니라서
지금 당장 끝내줄까?
네네네.
예.
딜이 그렇게 세진 않지만, 네,
이게 네가 바란 소원인가?
알리 액티브 씁니다.
다시.
나 불렀어? 거기서 잘 보고 있어!
단단한 알리.
근데 메타트론이 다시 이제 액티브를 다 빼려, 어우, 근데 이번에는 베프링이 이겼어요.
어, 올라갑니다.
나, 내
근데 포워드 라인 액바가 지금 이미 엉망이고, 지금 상황 자체는 제가 볼 때 지혜송님한테 아직까지 조금 더 시간이 더 있습니다.
온 것을 환영해.
시간이 조금 더 있나요?
네, 메타트론이 어쨌거나 계속 움직이면서 이제 미드 라인도 액바를 좀 엉망으로 만들어놨고, 결국
아하.
얼른 끝내자고!
유나비도 패스를 올려야지 되는 거잖아요.
지금 당장 끝내줄까?
근데 유나비도 액션바에 피해가 오기 때문에,
그렇죠.
그럼
아하.
네.
메타 공 잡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얼른 끝내자고!
어쨌든 위태위태한 상황에서
지금 당장 끝내줄까?
그리고
하지만 때리면 때릴수록 재밌게도 알리의 피가 차고 있는 그림이어서.
대단해. 말하지 않아도 그럼 너무 시시하니까.
만피 다 됐죠? 사사팔사
자, 슈로 과연 역습을 시도할지, 가로막기 하고 그냥, 예.
갑니다.
와,
아하!
아!
애쉬가 너무 단단해요.
오래간만에 공격진까지 공을 끌고 올라왔습니다.
이거는 애쉬 액티브를 한번 쓰면 안 되겠군요. 왜냐면 쓰면은 스피릿이 너무 없어서 뭐 효과적인 공격이 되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돌파한 것 같고요.
액바 측면에서는 계속해서 한 발 앞서 나가고 있는
음흠.
이거 뭐 카타르시스로 무조건 역습하겠죠.
지혜송 선수.
왜냐면 공포 걸고 좀 더 시간을 벌려고 할 거니까요.
카타로 갑니다. 아하.
달라질 건 없을
그리고 카타르시스가 뭐 패스하면 다시 다 부활하고,
다시 가나요? 가겠지요?
무조건 지금 현 상황의 슈는 이제 공 잡고 있는 상황에서는 애쉬를 이길 거라.
아하.
자, 이제
계속해서 신기록.
말하지 않아도 그럼 너무 시시하니까.
어우, 만피입니다.
과연 바로 맞고 이제
공격 주도권은 놓치지, 볼 점유율은 지혜송 선수가 압도적인데 뭔가 유효타가
또 메타트론이 움직입니다.
그럼 단둘이 무엇이든
지금 현재 빌드업 상황이라고 보고 있긴 합니다만은 글쎄요.
유타가 나긴 났어요. 두 차례 났는데 그만큼 이제 또 회복을 한 거죠.
얼른 끝내자고! 지금 당장 끝내줄까?
유효타가 낮다라고 하기엔 지금 돌아보니 만피.
이거 무조건 돌파해야 되는데 이거 혹, 혹시 터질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안전하게 하려고 서지오 액티브 썼어요.
만피. 아하.
근데 아 이거 저는 근데 돌, 아
죄송합니다.
야, 메타트론.
이거 방금 공포, 공포가 아직 남아있는 것 같네요. 네, 방금 상황에서 서지오가 올라가는 게 맞는데 패스한 거는 공포가 아직 시간이 남아있어서 그런 것 같고요.
공포가 남아있었다네요.
네네네.
대단해.
근데 지금 이제 알리가 그냥 바로
오!
나 불렀어?
올라왔고,
거기서 잘 보고 있어.
이건 뭐 역습 시도를 하겠죠. 그냥 가로막기 하고 발키리 패스로 잡고 오려고 하네요.
또
발배 갑니다.
네.
내려오나요?
발배 갑니다.
그대의 영혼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좀처럼 공격 라인까지 공을 끌고 가기가 힘든 상황이에요.
아하.
두려워 말고 정진하세요.
자,
엘제이님 사이퍼는 공차 본지가 언제인지 가물합니다.
어, 이번 그냥 패스를 하겠죠.
멜리사가 던지나요?
아, 옆으로.
이게 과연 돌파를 할지 슛을 쏠지 그건 확실하지가 않은데, 왜냐면 이게 좀 갈등되는 건 메타트론이 누워있어서 그래요.
아하! 아.
에, 아유, 그래도
어, 그래도 은근 데미지요.
와, 지금 서지호가 간발의 차이로 살아났는데
네,
끝내줄까?
위험한.
되게 의미 있는 딜이 <laughs> 들어갔어요.
예, 예.
지금 이십사 분째에서는 저런 딜이 아무리 알리라 해도 의미가 굉장히 높, 큽니다.
그, 그렇죠, 그렇죠.
왜냐면 회복량이 점점 줄어들기 때문에.
예. 점점,
근데 이제 올라가도 이제 포워드 수비, 포워드 액션바보다 수비진 액션바가 훨씬 더 유리하기 때문에 돌, 네네.
아, 근데 수비진 훨씬 좋아요, 지금. 그래서 그냥 패턴에 올라가면 부딪히고 공백 주고 내려온다.
아, 이건 제가 볼 때는 잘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면은 뭐 이렇게 되든 저렇게 되든 스킬이라도 못 쓰게 하는 게 훨씬 유리하거든요.
그쵸. 아, 날개는 꺾었으니까요.
아하.
승부수라기보다는 제가 볼 땐 이거는 뭔가 이 텀을 나도 좀 넘겨야겠다라는 생각이 좀 더 많았던 것 같아요.
아하.
할 수 있는 최선의 수라고 보는 게 맞겠죠.
네네. 그렇죠.
자, 어쨌건 시간이 흐를수록 알리의 회복력은 낮아지고 조금씩 공포감을 느끼고
이건 뭐 슛을 또 당연히 쏘고,
오, 예.
있을 겁니다. 엘제이님도.
이게 왜냐면 이렇게 하면 무조건 알리로 올라가야 돼요. 근데 이, 예, 올라가지 않고 뺏겼네요.
음, 알리가 지금 천육백 대의 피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제는 한타 한타가 그냥 그냥
뭐,
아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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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슈한테도 오백 딜 맞았는데 아파요.
아, 이거 역습 당하면 진짜 큰일 납니다.
야, 메타!
진짜 경기 메타가 다 하고 있네요.
이,
예, 종횡무진입니다. 포워드 메타.
아, 이거 사이퍼가 가로막기 할 거고요.
자, 딸피 영역까지 왔습니다. 그야말로 레이드하는 기분이에요.
메타,
레이드.
그러, 아, 진짜 그러네요.
예, 엠엠오알피지 보스 레이드하는 기분이에요.
이거 뭐 무조건 역습 시도할 거고,
메타트론이 그 공대장이 되어서 판을 계속 지휘하고 있어요.
이거 끝난 것 같습니다.
예, 저.
이거 액션, 액패 액슛 하면 끝날 것 같습니다.
자, 에게각이 나왔습니다.
받은 것만으로도 삼천이 넘어요.
이거 의심이 없어서, 아,
자, 들어가요! jiyessong!
와우!
와우! 야, 냉정하고 냉철합니다, jiyessong. 기뻐하는 표정마저 없어요.
야.
뭐 역습운도 역습운이지만 뭐 내가 어쨌거나 액션바 이렇게 뺐으면 너 올라와도.